오늘 방콕의 날씨가 참 좋구만, 맞지?
방콕의 날씨는 정말 멋지죠. 맑은 하늘과 따뜻한 기온이 여행하기에 딱인 것 같아요.
오늘 그 하루 오랜만에 혼자서 방콕 여행을 하고 싶은데 어디를 가면 좋을까?
방콕에서 혼자 여행으로 좋은 곳들 많죠.
음.
왓포에서의 전통 마사지, 짜뚜짝 시장의 독특한 쇼핑, 그리고 방콕 아트 갤러리에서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그래, 조금 이따 보자. 너 이름 뭐니, 근데?
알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방콕에 있는 시간도 없고, 집주인 그,
네, 방콕에서 첫 여행이라니 기대되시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관광지 중 하나를 선택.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있어. 지금 그 영상 찍고 있거든. 너 좀, 낄끼 빠빠. 어.
네, 이해했.
아, 일단은 저기 방 그 계약이 일단 끝났는데 일단 집주인 그 시간이 될 때까지 일단 여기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오늘 뭐 할 것도 없고.
그렇군요. 그러면 집주인분 기다리시면서 휴식하시거나 주변 카페에서 잠깐 쉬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잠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
아, 그래, 잠깐 아니.
좋은 생각이에요. 집주인을 기다리면서 휴식하는 것도 좋죠.
아, AI.
혹시 무료
아, 역시 짝뚝짝 사람 많네. 여기 옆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에서 쉬기도 좋고. 일단 저 안쪽에가 저기 메인 입구긴 한데, 아, 더워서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네 지금. 여기 옛날에 저기 구제 옷 같은 거 많이 보러 왔었는데 안쪽에 보면 저기 매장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 안쪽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메인 도로 말고 이 골목골목 들어가야 돼요. 가면 좀 싸고 괜찮은 곳 많습니다. 버켄스탁 이거는 그냥 새 건데? 짝퉁인가? 아, 짝퉁 같네, 짝퉁. 역시 주요 관광지답게 거의 뭐 99% 일단 외국인 같고, 아, 서양 사람들 되게 많네. 와, 마사지 150바트? 와, 다 싸다 싸. 어? 가격이 너무 사벽이네. 엄청나게 싸네. 뭐야? 뭐 급전 뭐 이런 건가? 4,500? 어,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이제 넘어오는구나.
Vitamin C, plus B, B plus B6, 1, 2, and
อร่อยอร่อยครับ อร่อยอร่อย อร่อยครับอร่อยมาก 아니, 짜뚜짝에 그 주스 같은 거 많이 팔지만 여기가 유명해질 것 같아요, 일단. 예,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How many ขายได้ถึง
สวัสดีค่ะ อร่อยอะไรคะ อร่อย อะไร
อะไร อร่อย อะไร อร่อย
Oh, which one is delicious? Right? Everything. อันนี้ก็อร่อย อันนี้ fresh.
อ่ะ fresh juice.
Yes.
Fresh.
We have ice and takeaway.
อ่าคุณทำ อ่าจริงเนาะอ๋อเดี๋ยวเท่าไหร่คะ 50จริงเนาะคะ ทำไมถูก
Yes. 50. ค่ะ ถูกละ
แม่
Granny.
Grandma.
Yes.
โอ้อันทำงานที่นี่ว้าดีมากค่ะดีมากค่ะเกาหลี ใช่ค่ะใช่ค่ะใช่ค่ะ
Korea. When I was young, I come help Granny every time.
Ah, really?
Yes.
How old are you?
22.
Only 22.
Yes.
ว้าวถ้าสมมติว่าผู้ชายมาที่นี่ ask a number, phone number, so it's okay, grandma?
Yeah.
It's okay?
I don't think we care that it's her, she care or not. If she love it, nobody care. You know, we were in Thailand, we now freedom also.
아,
If she love, she likes, okay, we cannot say no.
와,
I don't like this boy, I don't like this boy because it's up to her.
와. Foreigner is okay.
ฮะ Foreigner ก็ได ้ ถ้ารวย รวยและดี รวยและ rich <laughs> Rich and good.
Foreigner. ฝรั่ง ฝรั่ง อ๋ อโอเค Rich.
<laughs>
สินสอดคุณคิดว่าสินสอดเท่าไหร่คะ
ฮะอ๋อสัก 100,000 million นะ
อ่ะ
อะไรแม่
สู้ๆนะครับอ่า
เขาบอกว่า
อ่าคุณปกติ ทาง อ๋ อ 와, 이게 기술이다 기술.
สินสอดสักเท่า ไหร่ ดีพี่ป้ารู้ บอกว่า
자, 지금은 짜뚜짝에서 시암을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차비가 오랜만에 타서 그런가 굉장히 좀 비싼 느낌이 드네요. 8정거장인데 47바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 정도. 여기 사람들은 그러니까 1시간, 뭐 1시간 반 정도의 시급을 그냥 편도 이런 차비로 다 날려야 돼요. 예, 왕복을 해버리면 한 3시간 정도를 차비로만 써야 된다는 거. 이런 데 비교해보면 우리나라가 참 이런 거 물가, 예, 교통비라던가 의료, 이쪽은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랜만이네, 시암 파라곤. 아, 여기도 그 총기 사고 있어가지고 그 뒤로는 올 생각도 안 했었는데. 아, 그때 그 3명이 희생됐는데 큰 사건이잖아요. 이게 아주 큰 쇼핑몰에 방콕 중심에 있는. 근데 그 총기 난사범이 석방됐답니다. 예, 나이가 어려가지고 그때 당시에 14살, 예, 태국이 15살까지 그 촉법소년, 예, 그거래요. 근데 지금 <laughs> 그걸 12살로 이제 낮춘다, 뭐 그걸 뭐 법안을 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와, 좀 무섭네, 무서워. 예, 그런 사건 일어나는 것 자체도 무섭고, 이 10대 14살이 그랬다는 거. 아, 그리고 석방. 예전에 저기 통장에 좀 돈 좀 있을 때 이제 태국에서 뭔가 장사를 좀 꿈꿨었거든요. 예, 이런 데서 좀 인건비가 싸니까 이제 내가 일 안 해도 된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저기 내가 다 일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세 명 분을 해가지고 인건비 남겨 먹는 건데, 일단 그때 1순위로 보는 것이 요 시암입니다. 시암. 예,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긴 한데 그때는 이 정도로 유동인구가 많이 없었는데 많이 좋아졌네요. 역시 태국은 밤이네, 밤. 예, 밤 되니까 참 그 감성 있는 느낌이 참 좋네요. 오, 이거 되게 맛있겠는데? อะไรนะคะ
โมจิมาชู
모찌? 3만 50?
350ชุดนึงก็ได้ครับหนึ่งลูกหนึ่งเดียวประมาณนี้
20밧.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네. 맛있겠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딱 생각하는 그 맛이네. 찹쌀떡. 아주 부드러운 찹쌀떡. 야, 이거 3개 먹었어야 되는데. 한식당 인테리어 되게 잘하네. 가격도 저가형. 어우, 세트로 해도 있고 15,000원. 네, 와, 단품 4,000원. 와. 오, 뭐야? 공유? คนเดียวครับ ได้ไหมครับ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인테리어 멋있다. 오, 이건 뭐야? 단체석이네. 어디 앉아야 되나? เจ้านาย 아, 타이. 태국에서 한식당 이것저것 많이 가봤지만 태국 사람이 운영하는 한식당은 처음인 것 같네요. 보니까 인테리어를 이 정도로 해놓은 거 보니까 연구를 좀 많이 하신 분이라 괜찮을 것 같네요. 소스도 뭐 우리가 아는 그 맛일 것 같고. 오, 어? ตรงนี้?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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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อะไรก็ได้ค่ะ. 보통 우리나라는 고기를 먹고 뽑는데 태국은 저기 어딜 가도 바로 볶아서 주더라고요. 그냥 같이 먹는 게 약간 저기 문화라서 밥이랑 뭐든지. 좋네. 이 정도면 진짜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똑같네. 이렇게 푸짐하게 해가지고 지금 15,000원? 진짜 확실히 그 로컬이 싸긴 싸다.
รู้จักยังไงคะ 리뷰 인스타그램. 아, 그거요. ชอบไหมคะ 아, 진짜. 고기 굽고 막 이런 거는 흔하잖아요, 여기 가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저기 대패 삼겹살 하면 항상 저 볶음밥을 해주니까 아, 여기서도 그게 먹힐 것 같다 해준 적이 없었거든요, 그게. 또 한식당 가면 그냥 고기만 구워주지 뭐 숯 위에다가 구워주기 때문에 볶음밥이 일단 불가능하거든요. 나중에 저기 한식당과 비슷하게 하면 그걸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저도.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역시 볶음밥. 요즘 주변에 보면 뭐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거나 아무리 많이 자도 저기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활력이 필요한 순간이 많아진 요즘에 우리 가족하고 지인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내 자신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30년 이상 산삼을 연구했다는 건강식품계 에르메스 백진삼 어떠십니까? 과연 어떤 제품일지 간단한 홍보 영상 하나 보고 가시죠.
100년 된 산삼 1억 원의 가치. 여러분, 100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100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99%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100년 된 산삼의 DNA를 99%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이 딸리고 쉽게 지칠 때, 입맛이 없고 체력이 떨어질 때, 푹 자도 피곤할 때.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7일 이내 효과 없으면 100% 환불. 딱 7일만 경험해보세요.
한 우리 나이 때쯤 되면 뭐 홍삼이라던가 무슨 무슨 엑기스 이런 것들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진짜 백진삼을 먹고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피로도, 이 멀쩡함의 차이가 차원이 다릅니다. 저도 직접 먹어보고 이렇게 강추드릴 수 있는 게 진함의 차이가 차원이 다릅니다. 다른 타 제품류들은 물을 조금 많이 탄 느낌? 이 백진삼은 정말 그냥 물기를 다 날린 그런 엑기스만 있는 느낌이에요. 정말 달라요. 저도 해외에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하고 항상 저기 밤낮이 바뀌는 그런 편집 작업을 할 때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좀 활력이 떨어질 때가 많은데 백진삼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진삼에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또 선물 또 마음 편하게 가족들에게 나눠주시라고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제품 가격이 30포에 16만 8천원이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가 13만 9,800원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증정 이벤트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 딱 7일간만 공동구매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수량 부족 시에 조기 품절이 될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런 날씨였으면 우리나라에서는 와, 엄청 날씨 좋다, 화창하다 막 그럴 건데, 예, 지금 태국에서는 이제 1년 중에 제일 더운 날씨거든요. 밖에 잠깐만 나가도 다 타버립니다. 예, 선크림 발라도 이제 좀 햇빛을 웬만하면 피해야 돼요. 그거 뚫고 김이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예전에 살던 콘도, 예, 계약이 끝난 지 좀 됐는데 오늘 저기 방 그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더 머물렀어요. 일단 환불과 그것도 받아야 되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일단은 집주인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거든요. 뭐라도 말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해주겠다 하면 해주겠다, 안 되면 안 된다. 예, 따지고 보면 얼마 하지 않는 돈인데 차라리 그냥 그거 안 받고 여기 호텔 안 머물고 그냥 더 한국 빨리 돌아갔으면 그게 더 이득이거든요, 금전적으로. 그래도 이제 보증금도 안전하게도 돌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서 1년 살았잖아요. 그래서 짐이 이것보다 훨씬 많이 있었는데 정말 많이 줄인 거예요. 그래도 이게 잉여가 조금 있는데 버릴 건 버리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안에 다 넣어야 됩니다. 예, 저가항공이라 가지고. 콘도 지금 막 도착했는데 막 공사 중이네요. 외부벽 저렇게 거의 다 페인트칠 새로 하고 있고, 일단 안에 지금 입주가 금지가 돼 있습니다. 예, 보름 동안. 그래서 지금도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저같이 이제 방 계약 끝나거나 아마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들어갈 수 있대요. 예, 귀중품 놔두고 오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진짜 저는 진짜 운 좋게 딱 그 계약 끝나는 딱 그 타이밍에 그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따지고 보면 크게 뭐 손해 같은 건 뭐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 막 이제 방 계약 시작하신 분이나, 예, 방 계약 많이 남으신 분들은 아우 진짜 많이 답답하겠네. 외국인들이 좀 난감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 아마. 특히 여기 중국인들, 러시아 분들 되게 많이 사는데 이분들은 보증금도 못 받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고, 에어비앤비 하신 분들도 뭐 환불 문제로 좀 골머리 좀 썩을 것 같네요. 콘도 계약하면서 이제 보증금 떼인 경우가 좀 몇 번 있어가지고 지금 이 상황도 약간 좀 긴장되긴 한데, 모르죠. 뭐 집주인분 믿어보겠습니다. So nowadays, many people go out. They want to cancel the condo.
Yes, but if the building like got many damage, so it defect to the tenant living, so we have to terminate and return the deposit as well.
아, really? 아유, 저 사람은 저기 뭐 남을 기다리든 뭘 하든 저기 자기 콘도가 중요하네. 아, 진짜. 나도 저기 바쁜데, 가야 되는데 이거 오늘은 그냥 웃으면서, 기분 좋게, 그래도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또 거두기 위해서. I will check with engineer.
No, not engineer. Engineer is from the
So the kind of this situation also insurance have fixed everything.
Yes, but insurance is a cover just 10,100 per room each room.
이 정도면 거의 뭐 진짜.
May I ask, did you cleaning the room yet?
No, no, no. I just escape.
Oh, okay. What about the air condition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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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เยอะไหมคะ เยอะไหมคะ ไม่เยอะ ห้องเหมือนกัน
ไม่เยอะครับ อ๋อทุก ห้อง อันเนี้ย น้อย น้อย มาก แต่ว่า จากที่ผมขึ้นตรวจสอบในห้องของคุณผู้ชายน่ะน้อยที่ว่าเกิดความ
Oh yes, it's the same. I think it's quite same.
อันนี้ต้อง There's some stain on the curtain, so the owner have to clean it, so it will be deduct from your deposit as well.
아, 커튼 also?
Yes.
About what? 커튼 you like huh?
It seems like the cosmetic stain.
Yes, what? Yes.
Cosmetic?
Yes, like the foundation, as you know.
No, it's impossible.
Yeah, here.
เออ
I think it's already.
อะไร เป็นรอยขาดเหรอหรืออะไร
Look at the.
No, it's a like a foundation, I think.
자, 요거를 차지를 시키시네. 일단 뭐 놔둡시다. 뭐 그래요. 파운데이션이 묻었다고 하니까 뭐 그런 거겠지.
ว่ามันขัดยังไง
저 여자분은 모르겠어. 남편 뭐 부부관계인가 모르겠는데 방 들어올 때는 저기 아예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되게 꼼꼼하게 검사하시네.
ที่ให้มาโนไม่มีราคาจะมาได้จริงๆครับแล้วก็พวกรอยที่เนี่ยพวกเนี้ยเรียกว่า clean ได้ปะตรงเนี้ย
น่าจะเป็นรอยของ ก็น่า จะคลีนได้
เป็น พวก ท ำอาหาร
กินได้เนาะ I'm not sure for this point is the first time that you
This one already.
It's like a glue.
Already. When first time already.
ออกไปค่ะ
So the cleaning room is about this amount for the cleaning room, and the AC is 700 per each.
น่าได้ ใช้
So this room has just only one. And about the curtain, the owner will charge for 500.
It's just the price of the staff they charge it to me.
Okay.
Yeah.
Okay. Okay. Everything's okay. I just curious because I'm as a foreigner, as I told you, I 4 days
Okay.
Yeah. Oh, yeah.
extra.
Okay, I will return your money back.
Wow.
Yeah.
<laughs> Oh, okay.
Fair, fair.
I think you kind of you are, we call it a high soap.
No.
Not.
No, I saw because I saw is quite delicious that me.
<laughs>
I just I'm not sure. It's just I'm not sure if I'm not I saw <laughs> in Thailand.
아, 하이소.
No. I just work for my career that I want to work.
아.
บอกว่าค่าน้ำคงค้าง
자, 여기 지금 3시가 되기 전에 왔는데 집 체크한다고 일단 1시간 걸리고 또 기다리는데도 뭐 거의 한 30분 걸리고, 와, 진짜 이게 쉽지 않네요. 제가 오늘 느낀 거는 여기 에이전시 통해서 이제 집 그 렌탈을 하면 굉장히 <laughs> 조금 깐깐하네요. 예, 그 개인 집주인과 직거래를 했을 때는 좀 뭐 굉장히 좀 빨리 진행이 되는데, 예, 그리고 이제 돌려받을 것도 되게 기분 좋게 돌려받고 뭐 커튼 같은 거 좀 생각하지 못했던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조금밖에 안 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낮아요. 예, 좀 더 할 줄 알았는데. 그리고 청소비 같은 경우도 이제 집 안에 그 수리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 뒤에 또 청소를 할 거란 말이죠. 예, 저분도 이제 청소비 굳었고 자기 돈 주고 청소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막 그래 인정합니다. 예, 서로가 이 정도면 윈윈이 아닐까. 야, 근데 저분들이 엄청나게 꼼꼼하게 진짜 이렇게 벽부터 뭐 바닥까지, 아무래도 막 지진 그것도 체크해야 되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문을 열었다 닫았다 안에 뭐 조금이라도 뭐 묻은 거 있으면 그거 지워지는지 안 지워지는지 계속 확인하고, 와, 만약에 그 지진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벽에 묻은 뭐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다 이제 변상을 했어야 되지 않았나 싶네요. 지금 이제 지진 때문에 어차피 그거를 또 분간하기가 어렵거든요. 어차피 자기들도 벽 같은 거 다 수리해야 되고 그거를 또 차지하기에는 쉽지 않으니까 아무튼 덤태기 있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웃지 않았지만 마지막에 또 서로 또 웃으면서 다음에 또 필요한 일 있으면 또 연락하자. 또 이렇게까지. 기분 좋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또 이 짐이 또 많기 때문에 또 오늘 또 집에 돌아가진 않거든요. 여기 또 이틀 더 있어야 돼가지고 저는 또 다음 숙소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비행기 표가 너무 비싸가지고 최고 싼 날로 일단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